오늘 창세기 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요, 노아가 방주 뚜껑을 열고 땅이 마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시자 노아는 가족과 모든 생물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또 그가 나와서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새를 취하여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죠. 또 하나님은 이 번제를 받으시고 다시는 사람들로 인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을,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방주, 방주를 통해서 노아와 그 다음에 짐승들을 건져내 주시고 또 그들을 방주에서 이끌어내시고 다시 세상으로 나오게 하신 이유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을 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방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자, 방주에서 하나님이 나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명령을 하시냐면 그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고 있어요. 자, 이건 관점을 다르게 생각을 하면 이런 거죠. 하나님이 왜 방주를, 방주에 있는 노아 가족과 생물들을 구원하셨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대목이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게 목표입니다. 아, 그렇다면 오늘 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답도 똑같은 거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생육하고 어떤 사람 번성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실까요? 이제는 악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고 번성하는 일에 관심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이후부터 믿음의 사람들을 모래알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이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서 믿음의 사람을 세우는 작업들을 하나님이 계속 하십니다. 거기에 핵심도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원해서 하나님이 홍해를 통해서 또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신 거죠.
또 나라를 잃어버렸을 때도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불러 모으셨어요. 결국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신 거죠. 그것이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예수님도 당부를 하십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 제자로 삼으라고 주님께서 명령하고 계시죠. 이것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또 어떤 분은 그럽니다. 마지막 때에 왜 이렇게 심판이 임하지 않는가? 성경은 이야기하죠. 더디 오시는 이유가 믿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 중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요, 생육하고 번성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세우는 일들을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되죠. 어떻게 가능합니까? 내가 먼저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만들어내야 되겠죠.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리고 제자 삼는 일, 이것이 사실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반복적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또 지금 이 시대에는요, 전도가 어렵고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 어느 때든지 전도는 늘 힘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제자로서 이 삶을 끝까지 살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요. 또 주변에 복음을 증거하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때 비로소 생육하고 번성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살펴볼 것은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은 바로 번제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더니. 자, 이 번제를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먼저 드리라고 하신 번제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이 성경의 문단의 맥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너 방주에서 나오면 번제부터 드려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셨어요. 그렇다면 노아가 이 번제를 드린 것은 어떤 건가? 구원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로 이 번제를 드린 거죠. 이 번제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실 노아의 신앙입니다. 아, 노아가 이런 신앙을 갖고 있었구나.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구나. 그러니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 겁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이 이 노아의 이 번제 드리는 모습을 어떻게 받으셨는가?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계획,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그 향기를 받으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번제에서 올라가는 그 연기를 하나님은 향기로 받으셨다는 겁니다. 이 번제라는 말은요, 원어로 아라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이 뜻은 올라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번제를 드리면 짐승을 태우게 되거든요. 그때 연기가 올라가는 것을 보고 번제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연기를 표현하는데 아, 연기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 냄새도 같이 올라가죠. 그런데 성경은 냄새를 그 향기라고 말합니다. 근데 뭐라고 표현하느냐? 오늘 본문에 그대로 보면 그 향기를 받으시고 이렇게 말하죠. 즉 노아가 드린 번제를 만족스럽게 받으셨다는 사실을 의인적으로 표현한 내용입니다. 이는 노아가 드린 제물 자체를 하나님이 좋아하셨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제물을, 이 제물을 드린 노아의 그 마음, 그 모습을 보고 너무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반응을 하십니다. 어떻게 반응하시느냐? 하나님이 마음의 그 중심에서 그 마음의 생각을 이렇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뭐라 그러냐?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해석이 되기도 하냐면요, 시간차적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번제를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마음 중심에 그걸 받으시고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하시고 내가 다짐을 하는 거죠. 뭐라고 얘기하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데, 사실은 이 문맥의 해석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지만 다르게 표현하면 노아의 이 번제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셨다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하나님은요, 노아의 믿음을 보시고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노아의 믿음을 보신 거죠. 어떤 걸 볼까요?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모든 걸 하나님의 알파 오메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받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대표적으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릴 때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떻게 해줄까라고 물어보죠. 그리고 그가 구하는 것 말고 더한 것을 하나님이 부어주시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늘 그렇게 역사하시죠. 다윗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다고 말합니다. 먼저 지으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고요. 그가 감동이 돼서 그것들을 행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고 더한 은혜를 부어주신 거죠. 오늘 노아의 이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그 향기를 받으시고 또 생각을 바꾸시고 또 다시는 사람들로 하여금 땅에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죠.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요, 그냥 예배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어지면요, 반드시 예배부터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까? 그러면 예배가 무너지게 됩니다. 반대로요, 또 예배가 살아나면 믿음도 살아납니다. 예배가 살아나면 주님을 향한 마음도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노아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마음을 바꾸시고 그 놀라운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 예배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